이천이십삼 년도는 어쩔 수 없이 터널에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만큼은 가능성이 있느냐? 현재로는 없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의 경제 상황에 대한 예측, 그리고 재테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는 경기가 둔화되고 또, 어, 심하게 얘기하면 경기가 침체될 것이다 라는 예상이 많은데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해야만 하는 걸까요? 자, 우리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삼 년도는 어쩔 수 없이 터널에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터널이 아니냐? 예, 현재는 아직은 아닙니다. 자, 그러나 터널로 진입을 한다라는 거죠. 최근에 올해 초부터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자 부담이 늘어났습니다. 우리나라가 가계부채가 천구백조라고 하니까 일 퍼센트 금리만 올라가더라도 십구조만큼을 이자로 더 내야 되는데 십구조만큼 이자를 덜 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십구조만큼 소비를 못하게 되니까 경기가 그만큼 하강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왜 지금 터널에 들어간 것이 아니냐? 아, 경제 현상이라는 것은 에, 이렇게 갑자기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뜨거운 물을 트는 수도꼭지를 돌린다고 해서 뜨거운 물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조금 시차를 두고 나오잖아요. 마찬가지로 십구조만큼의 에, 이자를 더 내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 해서 바로 사람들이 소비를 십구조만큼 줄이지는 않습니다. 자, 금리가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것들의 여파가 이제 시작이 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어, 단계적으로 대출이 크, 금액이 컸던 분들부터 소비를 점차 줄이게 되면 경기는 둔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 당분간은 말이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이천이십삼 년도는 바로 미국의 경기 사이클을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동안에도 물론 그랬지만 사실 경기가 호황이고 할 때는 말이죠. 굳이 글로벌 경기가 우리나라 경기에 영향을 미치는 게 없다고 볼 수는 없었지만 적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전 세계가 불황으로 들어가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경기가 둔화되기 시작하면은 이제는 기본적으로 이 미국이란 나라의 경기 순환 사이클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이 경기 순환입니다. 자, 이 경기 순환이라고 하는 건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크게 둘로 한번 나눠보면요. 수축 국면이 있고 확장 국면이 있습니다. 자, 둘로 한번 나눠볼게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왼쪽 편, 이쪽, 이쪽이 예, 수축, 그 다음에 확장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뭘로 이해하시면 되냐면 혈압하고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혈압. 혈압도 혈관이 수축과 이완을 하죠. 어, 수축이라고 하는 건 contraction이라고 하고 확장이라고 하는 건 익스텐션이라고 하는데 수축 국면이라는 건 경기가 정점에서 떨어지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경기가 떨어지는 상황인데 그 떨어지는 상황 중에서도 이 평균적인 값보다 위에 있을 경우는 우리가 경기가 후퇴한다라는 표현을 써서 우리가 recession이라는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경기가 후퇴 이후에 평균보다 더 저점으로 떨어지는 구간 같은 경우는 불황이다라고 해서 depression이라는 말을 사용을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나라는 어디에 있느냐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데 현재 recession 구간에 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아직 침체나 불황까지는 아니지만 경기가 꺾이고 둔화되고 있는 것만은 분명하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미국은 어디에 있을까요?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한 박자 늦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우리나라가 만약에 이쯤 있다라고 보면 뭐 이, 미국은 요거보다 조금 뒤에 있는 이쯤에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기 순환 사이클에 미국의 경기, 경기 순환 사이클을 봐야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경기가 회복되고 확장되다가 정점을 지나서 후퇴한 다음에 침체로 들어가게 되는데, 바로 이 후퇴하고 침체할 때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미국의 경기 순환 사이클을 봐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음, 우리가 전 영상을 통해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자, 미국의 기준금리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면요. 지난 사십 년간 미국이 금리를 빠르게 올렸던 적이 대략 몇 번 있는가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 년대 중반 팔십사 년도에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구십사 년도에 한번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조금 연기돼서 요때 했죠. 그리고, 어, 항상, 음, 역사는 반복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팔십사 년도에 금리 올리고 나서, 어, 그 이후에 구십 년대 초반에 오일 쇼크가 왔었습니다. 이때는 걸프전이라고 하는 전쟁도 있었는데, 그 다음에 구십사 년도에 금리가, 아, 세게 올라가고 나서 한 사 년 있다가, 아, 우리나라의 아이엠에프가 왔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시아 신흥국들의 아이엠에프 사태가 일어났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사 년도에는 금리를 세게 올리고 나서 또 사 년 후에 미국의 금융위기가 왔었죠. 자, 이런 역사들을 보게 되면 미국이 금리를 높게 올려서 통화 긴축을 한 이후에 그 이후에 약간의 시차를 두고, 약간의 시차라는 건 여기서 말하는 건 삼, 사 년 정도입니다. 삼, 사 년 후에 항상 뒤탈이 난다라는 이야기죠. 뒤탈이 난다. 자, 그렇다면 그 항상 금리를 올리고 난 이후에 뒤탈이 나는 이 역사가 이번에도 과연 반복이 될 거냐? 자, 이천십사 년도에 올리기로 예정했던 금리 이천십육 년도에 올리다가 말았는데 이때는 코로나 팬데믹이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번에 올리는 금리가 바로 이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녹화일 기준, 지금 영상을 찍는 이 녹화일 기준 내일 모레면은 FOMC가 열립니다. 미국의 십이월 통화정책이 발표가 되는데요.
자, 이번에는 예상하건대 영 점 오 퍼센트인 빅 스텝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이 가장 시장의 중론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걱정인 건 뭐냐면, 에, 여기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림에 에, 이렇게 금리를 세게 올리고 일, 이, 삼 년이 지나고 나면 항상 이렇게 경기 침체가 왔지 않습니까? 그죠? 경기 침체가 이렇게 왔어요. 이번에도 그러면 경기 침체가 이렇게 올 텐데 이 경기 침체가 빨리 오지 않으면 굉장히 고통스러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미국의 금리 인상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완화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신흥국과 특히 우리나라 같이 외국에서 에너지라든지 많은 부분을 달러를 주고 사와야 하는 나라들 같은 경우는 물가가, 근원 물가가 잡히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고통의 터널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가장 지금 초미의 관심사는 뭐냐면 이 미국이 금리를 올리고 난 이후에 이 경기 침체가 좀 앞당겨서 올 거냐 아니면 좀 늦게 올 거냐의 문제예요. 제발 기도하건대 경기 침체가 좀 빨리 와라. 미국의 경기 둔화의 속도가 우리나라보다는 지금 약간 늦는 것처럼 보이는데 좀 제발 경기 둔화의 속도가 빨라져서 어, 제발 금리가 높은 상태가 좀 오래 유지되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 그러면 상당히 고통스러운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예상하건대 미국의 최고금리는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 정도에서 멈출 가능성은 있지만 이 금리가 이렇게 높은 금리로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라고 봤을 때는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미국 경제의 경기순환 사이클을 읽기 위해서 어, 무엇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죠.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자, 일 일날 발표했는데요. 자, 엊그제 발표를 했습니다. 자, 발표했는데 이것은 한국 수출 증가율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했죠. 네. 자, 십일월 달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피엠아이라고 하는데 사십구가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오십이라고 나오면은 그것이 전월과 동일하다는 뜻이고 보통 오십보다 이상, 오십오 이상이면은, 어, 경기가 좀 좋아진다라는 그 사인이라고 얘기했는데 드디어, 드디어 미국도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사십구, 그러니까 오십 미만으로 꺾였습니다. 야, 이게 지금 얼마만이냐? 이 경기가 꺾인 걸 이렇게 좋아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지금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그러니까 무려 이 년 육 개월 만에 처음으로 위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미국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한 번도 오십 미만이었던 적이 없었다라는 거죠. 자, 드디어 미국도 경기 침체의 사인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미미하죠.
어, 이천이십 년 오월에 사십삼 점 오오가 아니라 사십구. 그러니까 지금은 뭐 오십을 중앙, 중심으로 봤을 때 하강이냐 상승이냐라고 봤을 때는 하강 쪽에 서 있긴 한데 그렇게 커다란 숫자가 아니다라는 거죠. 의미 있는 숫자가 아니다라는 거죠. 어쨌든 에, 다행인지 불행인지 미국의 제조업 지수가 위축 국면으로 들어간 것만은 분명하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프레드, 이 프레드의 사이트를 통해서 고용지표를 보자라고 했는데, 고용지표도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고용지표는 삼 점 칠이에요. 그러니까 실업률이. 그러니까 지난달이 삼 점 육, 삼 점 칠. 그러니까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 고용은 여전히 좋은 상태고요. 아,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소매 판매 지표는 이제, 어, 오늘 녹화일 기준으로 한 내일 모레 정도 발표가 되는데, 이 소매 판매 지표도 아직 그렇게 그다지 꺾이는 느낌이 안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가, 소비자 물가 지수입니다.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이 날짜 기준으로, 어, 이틀 후에, 에, 이틀 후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목요일, 에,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될 것 같은데, 뭐 시장은 영 점 오 퍼센트 어, 인상을 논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매달 꼭 여러분들 check up을 해봐라 라고 말씀드렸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나 소비자 물가 지수나 소매 판매 자료나 고용지표, 실업률이라든지 고용보험, 실업 청구 수당 건수, 이런 것들을 에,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천이십삼 년도는 다른 어떤 때보다도 미국의 경기 순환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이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어, 여러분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경기 순환의 사이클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확장은 아닙니다. 그것이 후퇴인지 하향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recession인지 depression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하향 국면, 수축 국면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바로 수축 국면에서는 자산 가격이 팽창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어, 자산 가격은 굉장히 부침이 많을 가능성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것은 경기 침체의 어떤 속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우리의 투자 판단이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다면 모르겠지만 만약 저점 근처에 갔을 정도로 경기 침체가 심화되어 있는 구간이다라면 투자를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미국 경기의 순환 사이클을 봐야 하는 이유는 에, 하강기, 다시 말해서 수축 국면에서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회복과 상승장에서 투자가 이루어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하강 국면 중에서 지금이 recession인지 depression인지, depression 중에서도 얼마나 그 depression의 깊이가 깊은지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만큼은 미국의 경기순환 사이클을 봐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 안에, 일 년 안에 경기 침체가 정말 저점을 통과할 가능성이 있느냐? 현재로는 없습니다. 현재로는 없는데 경기 상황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정보를 보면서 수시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현재 상황으로는 일 년 만에 경기 저점, 경기 침체의 저점을 지나갈 가능성은 없지만 그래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 어디쯤에 있을 경기 순환 사이클의 흐름을 그리고 그 깊이를, 그 속도를 관찰하는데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쫑긋 세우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이천이십삼 년도 어려울 수밖에 없는 터널의 시간이지만 터널 안에서 투자 판단이 이루어져야 되고 터널 안에서 투자의 기회가 생긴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서 내년도의 경제 상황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